아버님을 보곤 봄이가 격하게 맞아주는데요.
주면서.
그럼 그렇지.
손은 주면서.
반기는 것도 잠시 또 이빨을 드러내는 봄이.
봄이 아빠, 아빠, 아빠야. 왜 그래? 봄.
아버님 단골 못 만지시고.
못 만져요.
자, 뿐이 이리 와. 뿐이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리 와. 자, 우리 반려견. 저희 집 강아지가 있는데 이름은 뿐이고요. 아침에 제가 이제 항상 산책을 가거든요. 산책을 나가는데 오늘은 이제 산책 나가기 전에 이 아이의 어떤 기분 상태를 먼저 페타로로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근데 별로 오늘 기분이 안 좋았었거든요. 별로 기분이 안 좋아서 그래 그러면 지금 빨리 산책을 갔다 오자. 그래서 산책을 다녀온 다음에 우리 뿌니의 지금 마음 상태를 한번 페타로로 보려고 합니다. 한번 펼쳐볼까요? 어떤 마음일까? 산책하기 전과 산책 후의 마음은 많은 변화가 있을까요? 아유. 자, 페타로를 항상 리딩을 할 때는 하나씩 하는 게 아니라 전체 흐름을 보고 설명을 해드리면 됩니다. 자, 우리 뿌니의 지금 현재 기분을 보니까 지금 이 카드는 뭐냐면 헌신 인내라는 카드거든요. 포기하지 마세요라는 어떤 의미도 있고, 아니면 말투, 행동, 모습, 이런 모습을 지금 보면 강아지가 있고, 강아지 주인으로 되는 분이 뭐라고 지금 세워놓고 지적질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있죠. 잔소리. 그러니까 지금 강아지는 주눅이 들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이 이 강아지한테 있는지 견주한테 있는지 어쨌든 혼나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부분이 지금 이 아이한테는 싫은 거죠. 자꾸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물론 명령조라기보다도 말을 좀 부드럽게 해줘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제가 이 아이한테 너무 이렇게 명령조로 내리고 있었다라는 그런 부분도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좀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또 이 두 번째 카드는 나눔이라는 카드입니다. 지금 이 강아지가 반려견이 뭔가를 좀 먹고 있죠. 먹고 있는데 옆에 친구는 지켜만 보고 있어요. 혼자만 먹고 있는 거죠. 그럼 무슨 뜻이에요? 주는 것이 받는 것이다. 함께 하고 싶다든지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산책을 갔다 오기 전에는 별로 이렇게 제가 그렇게 찍어놨으면 좋은데 찍어놓질 않아서 별로 기분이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갔다 온 상태에서 또 어떤 제가 이 아이하고 이 뿌니가 저랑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지금은 그게 강해졌는데, 저도 지금 타로, 집에 오면 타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아이하고 놀고 놀아주고 싶은 시간이 많지가 않아. 되게 짧죠? 놀아주고 싶기는 한데 되게 짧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 입장에서는 저하고 좀 같은 시간을 좀 보내주세요 라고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또 해수욕장 같죠? 해수욕장 같고, 여기 소파, 해수욕장 가면은 이걸 이름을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침대처럼 이렇게 누워서 있는 그런 모습이고, 여기는 바다고 배가 떠 있죠. 아주 좋은 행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뜻은 긴장 풀기라든지 짐을 내려놓으세요라든지, 지금 이 여자분 입장에서도 가장 편안한 무방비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왜? 이 팔을 뒤로 제꼈다는 것은 나는 지금 무방비 상태야 라고, 편안한 상태라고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거 있고, 그 옆에 강아지가 이렇게 편하게 휴식을 같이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를 좀 보고 싶다. 지금 여기 카드 보면 제 옆에 <laughs> 이렇게 보이죠? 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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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니. 자, 이런 것처럼 이렇게 카드가 산책 후에 카드가 나왔는데, 제가 너무 이제 산책 나가서 빨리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좀 명령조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조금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했었는데 이런 부분이 또 나타났고요. 그래서 함께 놀고 싶은, 공유하고 싶은 이런 모습도 있고, 아무튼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다는 그런 의미고, 제가 집에 와서도 너무 제 쪽만, 저 일만 하다 보니까 얘가 조금 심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건 결국은 산책을 갔다 와도 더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큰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아이가 원하는 것은 이런 모습을 원하는 거예요.
내가 반려견의 어떤 주인 옆에서 이렇게 편하게 쉬고 싶고 같이 놀고 같이 놀면서 옆에 같이 쉬고 싶은 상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려면은 조금 더 이 아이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제가 항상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옆에서 소파에서 누워 있으면 이 친구는 이런 상태로 옵니다. 그럼 이 아이도 가장 편안한 상태가 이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뭐 견주 입장에서 한번 페타로로 이 산책 전과 산책 후에 어떤 모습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아직 그렇게 뭐 이 아이는 썩 만족할 만한 지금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laughs> 좀 명령적으로 이렇게 내렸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런 부분이 이 아이는 싫은 거죠. 그리고 조금 서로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거고, 이 아이하고 조금 집에 들어와도 산책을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놀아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산책 갔다 오면 나는 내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을 하고 제 할 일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 아이 입장에서는 아직 만족스럽지 않았나, 그렇지 않았나 싶고, 또 이런 상태로 같이 함께 하고 싶은 이런 마음도 우리 아까 뿌니의 마음에 이런 마음도 같이 있다는 거죠. 자, 오늘 페타로 한번 간단하게 제가 페타를 뽑아서 한번 그 자리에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